오늘 그럼 이 논평들을 해주셨는데요. 어, 정영철 교수님께서 잠깐 말씀 이렇게 짧게 한 오 분 정도만 예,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 논평 하신 선생님들 말씀 잘 들었습니다. 그 다들 중요한 문제고요. 그냥 두 가지만 아주 짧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인권 관련해서 참 이게 문제죠. 어렵고. 어, 근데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 북한 인권에만 관심을 가지는 건 굉장히 큰 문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요한 건 북한 인권에도 관심을 가지는 것이죠. 아, 그, 그것이 어떻게 발전돼야 되는지, 어떤 상황에서 인권이 발전할 수 있는지, 이렇게 우리가 생각들을 좀 바꿔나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두 번째로 그 우리 신부님 교육 말씀하셨는데, 그 어떻게 보면 그 신부님이 고민하시는 교회 내에서의 교육이라고 하는 것과 또 대학에서의 교육도 좀 비슷한 것 같습니다. 제가 대학에 몸담고 있지만 우리는 분단을 민족의 숙명이고 우리 민족이 반드시 극복해내야 될 민족사의 과제이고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전국 국립대학교에 북한학과나 통일학과 하나도 없습니다. 아, 정부가 거짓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그렇게 이야기했으면 그런 인재들을 키워내는 게 교육의 목적이 돼야 되겠죠. 근데 그런 거 하나도 못합니다. 근데 다른 것도 마찬가지예요. 다른 데서도. 아마 이게, 어, 교회까지 포함해서 우리 대학도 그렇고, 어, 민족의 숙명이고 우리 민족사의 과, 과업이고, 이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인재를 체계적으로 길러내지 못하고 있는 이 현실에 대해서 이건 뭐 종교냐 아니냐를 떠나서 우리가 다 같이 좀 고민을 해봐야 될 이런 문제가 아닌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아, 선생님들 논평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러면 어, 발제와 논평 시간 다 마치고요. 약 십여 분 정도 남은 것 같아요, 시간이. 그래서 혹시 온라인에서 질문하신 분들 있으면 채팅창에 남겨주시면 전달이 될 것 같고요. 현장에 어, 많은 분들 모시진 못했고 저희가 그 그래도 뭐 평화에 관심 있는 전문가들 몇 분, 제 또 주교회 관계자들 오셨는데요. 현장 어, 들으시면서 질문하실 거 있으면 예, 손을 들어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먼저 예, 김학배 신부님.
그 제가 천주교 성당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요. 그, 아, 예. 제가 아주 개인적으로 몸담고 있는 학교가 그 가톨릭 학교입니다. 그 그래서 뭐 내부에서 이러저러한 상황도 많이 좀 지켜보고 있고 뭐 이렇긴 한데, 솔직히 말씀드리면 뭐 이렇게 뭐 썩 좋지는 않습니다.
네,
<laughs> 예.
<laughs> 어, 근데 아무튼 그 그런 건 있습니다. 그 아까 제가 이제 말씀드렸던 우리 종교인들의 역할들을 말씀을 드렸을 때 제가 그 북한의 김정은의 이제 수령에 대한 생각들이 조금 바뀌었다 이렇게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그때 사실은 그 전에 팔십구 년도에 방북을 하셨던 문익환 목사님이 굉장히 충격적인 발언을 합니다. 김일성 주석을 직접 만나서 이야기를 하는데 김일성 주석한테 뭐라고 그러냐면 주체사상 그거 다 좋은데 수령을 위한 주체사상이 아니라 인민을 위한 주체사상이 되도록 해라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김일성 주석을 뺀 나머지 북한 간부들이 난리가 납니다. 어떻게 목사님 그럴 수가 있냐부터 시작해서 이런 아마 속으로 이런 반동 이랬을 거예요. 근데 오로지 그 자리에서 김일성 주석만이 니들은 좀 조용해, 목사님 무슨 말 하는지 더 들어봐야 되겠어 이렇게 하면서 경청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이게 뭘 말하냐면 이 북한에서의 이데올로기 변화라는 건 수령조차도 수령 중심으로 짜여있는 사상들을 어떻게 바꾸자라고 못할 정도로 지금 경직되어 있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김정은이 아까 그렇게 이야기했을 때 그건 굉장히 큰 겁니다. 사실은 드러나진 않지만. 근데 그거에 물꼬를 터준 분이 팔십구 년생 문익환 목사님이 물꼬를 터주신 거거든요. 그러니까 어, 저는 이제 그 오늘날 종교인들이 때로는 그렇게 물꼬를 트는 좀 이런 역할들을 좀 해주십사 하는, 그리고 또 그걸 또 기대도 하고 있어요. 저는 뭐 비종교인이니까 그런, <laughs> 그런데 어, 좀 그런 측면에서 종교인들의 좀 진취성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이 조금 더, 어, 조금 제가 좀 볼 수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개인적인 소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지난 정부에서 민간 교류에 대해서는 굉장히 많이 아쉬움이 남습니다. 그러니까 잘할 수 있었는데 어, 왜 못했을까? 이게 여전히 좀 풀리지 않는 의문이기도 하고요. 또 굉장히 아쉽기도 하고 뭐 하여튼 그렇습니다. 근데 지난 정부에서 그랬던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민간 정부, 아니, 그러니까 민, <laughs> 민간 정부, 민간 단체가 남북 간의 교류와 협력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정부하고 대등하게 이렇게 같이 가야 되는데 왜 자꾸 기다려라라고 하거든요. 정부가 다 짜놓으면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가면 된다라고. 그런, 그런 상황에서 아무것도 못 해버린 것이죠. 제재 핑계 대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그 이후에는 코로나 터지면서 아무것도 못하고 뭐 이렇게 된 것이죠. 아, 근데 이제 더 중요한 건 지금 정부에 와서는 아마 그 남북 교류뿐만이 아니라 민-, 그 현재 현 정부에서 그런 이야기도 했었죠. 그 민간 단체들의 회계도 좀 들여다보겠다 이런 이야기도 했었고, 그래서 민간 단체들에 대한 뭐 모르겠습니다. 뭔가 좀 더 강경한 조치도 좀 나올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이렇게 예상이 되기도 하고 그래서 굉장히 우려가 되는데, 어, 결국 민간단체는 그러거나 말거나 자기가 목표로 세웠고 자기가 해야 될 일들을 시민들 속에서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또 그게 힘인 것이고 정부하고 무슨 딜을 하거나 이렇게 해서 할 수 있는 건 아니고요. 그래서 민간단체들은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목표, 그 다음에 자신들이 대상으로 하는 시민들과 함께 어려운 상황이라면 또 어려운 상황에 맞게끔 싸울 때는 또 싸워야 되고요. 어, 뭐 이런 수밖에는 뭐 다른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아마 이 문제는 직접 민간단체를 운영하시는 우리 홍 총장님께서 피부로 지금 느끼고 계시지 않을까 생각이 좀 듭니다.
네, <clears throat> 저보고 무슨 말씀을 좀 하라는 이야기 같은데, 어, 그래서 저희는 우선 한 두 가지 정도로 저희 단체의 일하는 방향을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약간 바꿔보려고 합니다. 첫째 하나가, 어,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하면 대북 지원 단체, 대북 지원을 오랫도록 전문으로 하는 단체, 이런 단체로 딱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제 주위에 있는 분들이 이렇게 말씀하면, 지금 같은 시기에 오면 저한테 항상 전화 오면 그렇습니다. 아이고 요새 뭐 힘들지, 뭐 일도 아무것도 안 되고, 뭐 요새 뭐하노, 뭐 어? 할 일도 없을 텐데 뭐 밥이나 같이 먹자, 뭐 이런 식이죠. 예, 진짜입니다. 이구동성으로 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근데 저희가 무지하게 바쁘거든요, 사실은. 예. 그래서 제가 원래 저 본업이 잘 안 되면 다른 일을 한다고 종종 그런다고 더 바쁜 법이기도 하고요. 그래서 사실은 지금 저희가 하는 일들이 그 이외에도 굉장히 다른 일들이 많습니다. 평화교육도 하고요. 뭐 또 국제연대를 통해서 또 그 북한의 이런 변화들을 좀 알리기 위한 활동도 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민족 서로돕기 운동은 대북 지원단체로 딱 돼 있기 때문에 다른 거 이게 안 되면 아무것도 안 되는 줄 압니다. 그런데 사실 우리가 대북 지원을 하는 근본적인 이유는 언제까지 우리가 북한을 그런 대북 지원을 맨날 해야 되면 우리 민족이 있으려면 결국 북한 계속 가난해야 되고 계속 굶주려야 되는 거예요. 역설적으로 보면. 예. 예, 이건 어떻게 보면 동포의 피를 빨아먹고 있는 거죠, 우리가. 사실 그런 거 아니면 그래 되면 그러니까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죠. 근데 사실은 우리가 대북 지원을 한 이유는 그걸 통해서 뭘 만들려고 했냐면 남과 북의 민간과 민간이 만남의 장을 만들려고 했던 겁니다. 그게. 아까 우리 말씀 잘 하셨는데요. 진실된 북한을 아는 것은 뭐냐면 결국 접촉과 만남이어야 됩니다. 예. 왜 사람들이 북을 잘 모르느냐? 안 만나기 때문에 잘 모르고요. 안 가봐서 잘 모릅니다. 지금 뭐 우리 정영철 교수님께서 북한에 뭐 이런 변화가 있다고 이야기를 하는데 진짜인지 어찌 우리가 어찌 알겠습니까? 예. 교수님께서 논리적으로는 이야기하시는데 세상에 논리적으로 이해가 될 것 같으면 전 세계가 뭐 안 되는 게 어디 있겠습니까? 예. 논리적으로 안 돼, 안 보이는 것도 많거든요. 현실과 논리가 부합 안 되는 것도 너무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또 어떤 사람도 택도 한 소리 하지 마라. 북이 지금 뭔 소리냐 지금 다 죽어가는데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해도 우리가 무슨 반박이 안 되잖아요. 그게 또 현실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결국은 만날 수 있도록 돼야 되고요. 대북, 북, 민간의 대북 지원을 왜 했냐? 만남의 계기를 만들기 위해서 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만날 수 있도록 다른 계기를 만나서 이 만남의 계기를 만드는 것, 이게 결국은 우리가 해야 될 일이거든요. 사명이기도 하고. 그래서 그거를 이제는 꼭 대북 지원이 아니어도 상관없다. 다른 방식으로 만날 수 있는 계기를 만들자. 첫째, 하나가 남쪽에서 그 만남을 막고 있는 법과 제도를 바꿔야 된다. 대표적인 게 남북 교류에 관련된 협력법이, 남북 교류 협력법입니다. 예. 이게 뭐냐면 우리가 북한을 만나는 것은요, 그냥 만날 수가 없습니다. 캐나다나 호주나 영국이나 이런 사람들은 그냥 자기가 북한을 가고 싶으면 갈 수 있습니다. 아무런 제약이 없이 북한이 오라고 하면 갑니다. 근데 우리는 정부의 허가를 받아서 가야 됩니다. 이걸 바꿔야 됩니다. 예. 물론 뭐 이 시기니까 백 퍼센트 그럼 정부의, 정부하고 이야기 없이 갈 수는 없는 거니까 가는데 적어도 정부하고 신고 정도만 하고 갈 수 있도록 만들어야 됩니다. 예. 이런 구조를 바꿔야 됩니다. 법률적으로. 이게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예. 또 하나는, 또 하나는 또 뭐냐면, 에, 이걸 통해서 우리 국민들에게 적어도, 어, 한반도의 평화와 관련돼서 북한과의 협력이란 것과 관련해서 지금 우리 신부님께서 잘 말씀하셨는데 다양한 요소 요소에서요, 그 이야기가 좀 될 수 있도록 해야 됩니다. 예. 이게 그게 하려면 뭐가 돼야 되냐면요, 제, 제 생각입니다. 적어도 남과 북이 서로 출판, 언론, 방송, 홈페이지, 인터넷 이런 거, 이거 다 개방돼야 됩니다. 이걸 서로 간에 막아놓고 말입니다. 막 전단 띄워가지고 이, 막 이야기하는. 굉장히 제가 지금 코미디 같은 이야기가 뭐냐면, 우리 막 전단법을 만들었어요. 북한에 전단 보내지 마라. 그 왜 전단을 보냅니까? 물어보면 이랍니다. 북한의, 북한 주민들에게, 폐쇄적인 북한 주민들에게 외부의 정보를 알려주기 위해서 전단을 보내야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세요. 예. 그러면서 우리가 북한에 대한 정보를 가져오는 것도 우리가 막고 있어요. 예. 그렇게 우리의 정말 발달된 정보를 북에 알려야 된다고 주장을 하면서도 왜 북한의 정보는 우리가 민낯 그대로 받는 것을 못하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결국은 우리가 북한과 남과 북은 똑같은 수준이다라는 이야기밖에 더 됩니까?
예. 결국은 저는 남과 북이 출판과 방송과 언론과 홈 인터넷 이런 것들을 다 서로 개방할 수 있도록 해야 되고요. 만약 북한이 개방하기 힘들다면 지금은 우리부터 먼저 개방하는 운동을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것들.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남과 북이 서로 민낯을 바라볼 수 있도록 하고 서로 왕래가 자유로울 수 있도록 하는 이 절차부터 좀 펼쳐나가는 게 더 필요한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말씀드리기가 참 힘든데요. 어, 일단 이 자리의 특성에 따라서 말씀을 드리자면, 남북관계를 남한 속에서, 한국 속에서 풀어내는 프레임이나 틀이나 담론, 메시지도 상황에 따라서 계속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이것이 지금 신세대 청소년들의 북한에 대한 인식하고도 연동돼 있어서 이런 걸 참조로 해서 저는 가톨릭 교회에서 어, 북한에 대한 이해와 화해를 풀어나가는 데 있어서도 지금 좀 커다란 변화가 필요한 시점이 아닌가 그런 느낌을 갖고 있습니다. 무슨 뜻이냐면 지금 북한을 민족의 일원으로 봐서 통일해야 된다는 것은 지금 진짜 안 먹혀 들어갑니다. 코웃음 치는 얘기예요. 지금 학교별로 쭉 서울시에서 굉장히 큰 규모의 조사를 했는데 이 민족, 통일 이쪽에 대한 아무 지, 거의 지지가 굉장히 낮습니다. 그런데 사이좋은 이웃 나라로 같이 사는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높아요. 그러니까 북한에 대한 관심이 없는 것이 아니라 북한에 대한 관심이 생성되고 또 소화되는 방식이 굉장히 달라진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톨릭 교회를 이해하는 차원에서는 이 일치 담론이 매우 중요하다는 걸 알 수 있지만, 짐작할 수 있지만, 민족의 일치로 남북관계를 설명하거나 참신한 메시지를 형성하기에는 시기가 지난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주최 측이 민족화해위원회에서 이 말씀 드리기가 참 곤란합니다만은, 민족, 민족의 일치, 민족이니까 화해한다라는 것은 어, 지금 시대에 맞지 않는 상황이 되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고요. 아까 남, 남남, 남남 갈등을 종식하는 것을 굉장히 중요한 과제로 생각, 말씀하셨는데, 이제 평화학하고 평화의 가치하고 좀 다른 점이 뭐냐면, 평화학을 하는 사람들은 갈등이 종식되는 거에 대해서 그렇게 큰 관심이 없습니다. 어, 특히 그것을 일치하는 상황에서 갈등이 종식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생각하지도 않아요. 그래서 남남 갈등이 종식되는 것이 아니라 남남 갈등이 지속되는데 서로 죽일 놈 아닌 상태에서 갈등을 하는 거죠. 서로 난 말을 안 하겠다라는 상태가 아닌 상태에서 갈등을 하는 거고요.
여야 갈등을 종식시키겠다고 누가 얘기해 보세요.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laughs> 안 되는 거를 얘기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남남 갈등도 어, 저희 역사와 전쟁사를 통해서 이게 해소될 수가 없는 거고, 그 갈등을 계속 서로가 배우면서 변화하면서 어, 대면할 수 있는 상태로 변화시키는 어, 평화교육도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어, 메시지도 그렇게 바뀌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평화의 가치에도 그러한 내용이 담겨 있어야 된다고 생각해요. 북한 미워하는 사람들 이해를 하고 공존하고, 그렇지만 얘기하고 변화할 수 있는 그거를 공유하는 상태로 계속 같이 사는 거죠. 그리고 이게 더 무지개처럼 북한을 아주 미워하는 사람, 북한을 조금 미워하는 사람, 북한을 미워했다 좋아했다 변덕인 사람, 북한을 조금 좋-, 이렇게 무지개처럼 구성이 되는 게 훨씬 더 평화로운 상태라고 이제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어, 민족, 일치, 화해, 그 다음에 어떤 갈등의 종식 이런 것을 넘어서는 좀 깊이 있는, 어, 평화교육이나 평화가치 메시지 생산으로 지금 집중해야 되는 시기인 것처럼 보이고요. 어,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또 질문해 주셨으니까 덧붙이자면, 북한의 십 년 동안 변화의, 어, 여파 중에 하나는 뭐냐면, 어, 양쪽으로 북한과 국제사회의 접촉점이 늘어났다는 거고요. 이거를 일반 시민들도 그렇고 또, 어, 정책 분야에 있는 사람들도 충분히 인지를 못하고 있어요. 굉장히 짧은 시기에 접촉면이 많이 늘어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북한하고의 교류를 저는 조금 다루 생-, 달리 생각해야 됩니다. 남쪽에 있다고 남쪽 사람과 북쪽 사람의 교류가 정말 중요하다 이 생각에서 조금 넘어나서 북한이 국제사회에 들어가려고 지금 노력 중이다. 완벽하진 않지만 전면적이진 않지만 그런 접촉면에 저희가 같이 있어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국제 틀 속에 남과 북이 만나는 거고요. 그런 틀들을 이제 파악을 해보시면 굉장히 많이 늘어났어요. 그러니까 남쪽에서 민간 교류가 활성화되지 않는 상태에서 국제적인 채널을 통해서 지난 오 년 사이에 한 사람이 뭐 삼십 번을 북쪽에 가서 에스디지에 관해서 논의를 하고 들어온다든가 외국 사람, 이런 접촉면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그래서 교류도 저는 조금 패러다임 전환이 있어야 된다. 남쪽 북쪽의 교류가 최선이거나 최대 효과는 꼭 아닐 수 있다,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한번 우리 발표해 주신 선생님들, 같이 토론해 주신 분들, 또 이 자리에 함께 해주신 분들, 또 비대면으로 지금 보시고 계신 정말 감사드립니다. 여러 이야기 중에 우리가 어, 계속 뭐 생각하고 이 변화하고 하는 와중에 상황이 많이 바뀔 수 있기 때문에 꾸준히 우리가 지혜 모아서 어떤 그 우리가 추구하고 있는 잘 이뤄낼 수 있도록 끊임없이 우리가 생각해야 되는 문제가 아닌가 싶고, 오늘 아, 올해 민족화해와 일치를 위해서 어, 기도하는 이 주간에 이런 뜻있는 심포지엄 하게 돼서 음, 감사드리고, 또 잘 깨달은 거 삶 안에서 실천할 수 있도록 하고, 또 우리 신앙인이니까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고 특별히 이십오일 날 마음 모아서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예, 마친 기도 영광송 마치고 강복드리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영광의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전능하신 천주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서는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노력하는 모든 이에게 축복을 내리시어 길이 머물게 하소서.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네, 감사합니다.